네, 안녕하세요. 쉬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울산에 좀 왔죠. 울산에 한화포레나 울산무거 아파트가 분양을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울산에서도 지금 집값이 올라가는 시기고 거래량도 굉장히 늘고 있기 때문에 신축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신축의 수요는 항상 넘쳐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지하 3층, 지상 25층, 8개 동 816세대로 되어 있고 평형대가 84, 99, 109, 166, 큰 평형으로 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확실히 다르다. 그래서 주차 대수가 1.6대 1이 나와요. 굉장히 넓은 거거든요. 생활의 편의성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주 시기는 일단 2028년 하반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변화가 될 수는 있지만 지금보다는 분양가가 분명히 그때 되면 또 올라가 있을 거라는 거죠. 지금 울산의 이제 남부 지역 쪽에는 이제 아파트 공급이 많이 없어요. 많이 없기 때문에 특히 무거동 쪽에는 지금 들어오는 아파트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관심도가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전면이 전부 다 이 남쪽을 보고 있죠. 이 전면이 전부 다 삼호산 쪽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조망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눈으로 볼 수 있는 힐링. 이 힐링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거든요. 요즘은 뭐 바다도 중요하고 강도 중요하지만 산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전체적으로 세대 간섭이 없어요. 세대 간섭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멀리서 봐도 다 세대 간섭이 없죠. 다 이대로 그냥 지어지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외관 쪽에는 커튼월룩이 들어갑니다. 커튼월룩 들어가고 여기도 패턴 고급스럽죠. 하이엔드 느낌 딱 나지 않나요? 패턴 들어가고 여기도 지금 외관에 들어가죠. 우리가 현장을 한번 보면은 지금 지어지는 게 되게 뭐 주변에 그 트램 계획이 일단 기본적으로 많아요. 트램 1호선, 4호선, 그 다음 부산 양산, 여기 이제 광역철도 들어오죠. 부산 1호선이죠. 여기에 4호선이 들어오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4호선까지 들어오면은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여기서 누릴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3호지구 개발되고 여기 이제 연결도로 생기면은 또 이쪽에서 또 옥동 학원가를 이용하기도, 학원 이용가를 이용하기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신정동 쪽으로 넘어가기에도 거리가 그렇게 먼 편이 아닙니다. 그다음 대학교도 가까이 있고 여기 학교도 굉장히 많죠. 그다음 태화강도 있고 산도 있고, 그러니까 자연을 겸비한 이제 뭐 누릴 수 있는 게 많고, 거기다가 트램역까지 두 개가 들어온다고 보면은 괜찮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울산에 처음 지어지는 이제 포레나죠. 처음 지어지는 포레나고 전 세대 또 세대 창고를 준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현장은 지금 현재 여기죠. 현장은 이제 신복교차로 근처에 삼호산 바로 앞에 쪽에 지어진 거. 옛날에 뭐 하나 사택이라고 하죠. 사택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견본주택은 달동에 있습니다. 달동. 여기서 한번 보시고 그쪽으로 넘어가서 현장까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지금 이제 울산 쪽에는 지금 자동차, 조선, 뭐 석유, 뭐 기존 산업 외에도 지금 뭐 수소라든지 해상풍력, 뭐 2차전지 개발 계획 자체가 굉장히 많이 잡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직장이 많이 들어올 거라는 거죠. 직장이 많이 들어오면 그만큼 수요가 늘어날 건데, 수요에 있어서는 당연히 신축이 굉장히 수요가 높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중도금이 무이자죠. 중도금이 무이자인데 6억대에서 7억대에 누릴 수 있는 84 타입. 요즘 좀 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요즘은 막 그냥 맨날 분양하는 거 보면 분양가가 그냥 8억, 9억은 그냥 넘어가잖아요. 거기에 비해서는 분양가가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커뮤니티가 1100평 정도, 약 1100평 정도가 들어오거든요. 여기 뭐 어린이 놀이터 일단 3개 들어가죠. 3개. 하나, 둘, 3개 이렇게 들어가고, 스카이라운지 104동에 들어가고, 그 다음 작은 도서관이라든지 포레나 커뮤니티 광장. 자, 현장에 오시면은 모델하우스에 지금 전시되고 있는 세대수는 84A 타입, 84C 타입, 그리고 109 타입 이렇게 있습니다. 세대 창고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세대 창고 크네요. 이 정도면 굉장히 크게 들어가죠. 여기서 이제 캠핑용품이랑 뭐 이런 거 갖다 놓고 묵은 짐들 넣어놓고 그냥 신경 안 쓰고 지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결국엔 팬트리를 하나 얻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4A 타입부터 한번 보시죠. 84A 타입 들어가기 전에 구조를 보시면 침실 1, 2, 3, 거실 4베이죠. 4베이에 오픈형 주방, 드레스룸, 현관 창고 되게 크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신발장, 여기는 신발장, 이게 팬트리인 것 같아요. 우와, 엄청 크네요. 그죠? 팬트리가 엄청 넓습니다. 자전거 들어갈 정도면 엄청 큰 겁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고 화장실이 들어갑니다. 화장실 색깔 예쁘네요. 그리고 방 크기는 괜찮네요. 여기도 보시면 오히려 이 붙박이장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훨씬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시면 4베이니까 차라리 나란히 다 있죠. 나란히 다 있고 이 방도 괜찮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필수 옵션은 저는 에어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안 나오면 나중에 넣기 굉장히 불편해요. 시스템 에어컨 두 개 할 것 같으면은 그냥 하지 마세요. 안방이랑 거실만 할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시스템 에어컨을 할 때는 무조건 풀로 하셔야 됩니다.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개방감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거기다가 여기 유리난간 들어가죠. 유리난간으로 들어갑니다. 대수리로 들어가는 거 아니고, 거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다음 주방도 굉장히 넓게 나왔고 오픈형 주방이라서 개방감 굉장히 넓네요.
여기 이렇게 쫙 넓습니다. 진짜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넓게 느껴지죠. 요즘은 진짜 구조를 전부 다 잘 빼는 거, 너무 잘 빼는 것 같아요. 다용도실 이렇게 있고, 다용도실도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니네요. 창도 있고. 요즘은 진짜 진짜 전부 다 너무 잘 짓는 것 같아요. 특히 여기도 개방감 진짜 장난 아니네요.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오면은 안방도 좀 창이 굉장히 크네요. 그러니까 방은 좀 작았죠. 드레스룸 있고 화장실 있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뭐 이 정도면 무난하죠. 여기 피난, 실외기실. 실외기실이 깊숙이 있어서 소리가 안 들려서 좋을 것 같아요. 파우더룸 있고, 여기 화장실. 여기 화장실도 또 샤워부스 이렇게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냥 진짜 깔끔하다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넓다. 구조를 잘 뺐다. 포베이로 나왔기 때문에 인기가 제일 좋은 거고, 거기에 팬트리가 굉장히 깊고, 그 다음 주방이 굉장히 넓다는 거. 이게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84A 타입의 큰 장점. 판상형 맞통풍 치는 구조. 거기에 개방감 굉장히 좋고 유리난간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다음 거 보러 가보시죠. 자, 그리고 109 타입입니다. 109 타입이면 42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42평. 여기는 방이 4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포베이 구조로 방 하나가 뒤쪽으로 들어가 있죠. 알파룸이. 이건 알파룸이 아니라 그냥 아예 처음부터 방으로 빠진 거죠. 방 4개짜리. 현관 창고도 굉장히 크고 드레스룸도 그대로 나오고 주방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네, 여기도 이쪽은 신발장, 이쪽은 팬트리. 팬트리. 아까 전에 그 B타입 본 거랑 똑같죠. 조금 더 넓은 것 같습니다. B타입보다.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주방이랑 연결되죠. 여기는 오히려 더 다용도실이랑 연결돼서 더 좋네요. 아까 전에 거기는 그냥 아예 문 쪽으로 바로 연결이 돼서 복도 쪽이랑 연결이 됐었거든요. 여기는 다용도실이랑 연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화장실이 있고, 화장실은 거의 똑같네요. 그 다음에 방 넓습니다. 그죠? 붙박이장이 있는데 여기는 붙박이장을 넣어도 되겠다. 여기는 꽤 많이 넓네요. 확실히 평형이 확실히 크고 봐야 되는 거예요. 평형이 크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좋은 것 같거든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시면 두 번째 방, 여기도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오, 거실. 오, 거실도 엄청 넓습니다. 이게 몇 평 늘어난 건데 엄청 늘어난 것처럼 보이네요. 109 타입, 84 타입이랑 비교해서 봤을 때 엄청 넓어 보입니다. 와, 개방감 장난 아니네요. 주방이랑.
이게 알파룸을 텄을까요? 아니죠. 여기 알파룸이 따로 있죠. 오, 알파룸이 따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도 방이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알파룸도. 아, 침실 4라고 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번째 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넓은데 불구하고 주방이랑 거실이 광활하네요. 42평이라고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다용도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쪽으로 연결된 현관 팬트리랑 연결이 되죠. 현관 팬트리랑 연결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넓고 창문이 잘 나 있죠. 그다음 맞통풍 치는 구조. 판상형이죠. 개방감 진짜 장난 아니네요. 여기 네 번째 방이 있고, 여기 안방입니다. 세 번째 방. 그다음 저쪽이 네 번째 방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세 번째 방이죠. 안방도 넓어요. 안방도 넓죠. 에어컨은 꼭 다 다셔야 됩니다. 여기 화장대 있고, 여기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드레스룸 있고, 여기 화장실. 화장실까지 이렇게 들어가죠. 아, 잘 지었습니다. 제 색감도 그렇고 예쁘네요. 전체적으로. 유리난간으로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지금 어쨌든 이쪽에서 우리가 보는 이 판상형 쪽에서 보는 거, 여기 정면에서 보잖아요. 이 정면에서 보니까 여기는 전부 다 산을 본단 말이죠. 삼호산을 본다는 거죠. 저층도 view가 나와요. 저층도 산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방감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진짜 넓죠. 그 반대로 이제 주방에서 가서 봤을 때 진짜 넓네. <laughs> 장난 아닙니다. 주방에서도 이렇게 일하면서도 보면은 산이 보이고 그래서 힐링이 진짜 되는 곳일 것 같아요. 진짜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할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중도금 무이자잖아요. 중도금 무이자도 굉장히 큽니다. 중도금 무이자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앞으로도 분양가가 계속 올라갈 거잖아요. 그런 거 생각해 보면은 지금이 확실히 제일 싼 것 같아요. 한화포레나 울산무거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요? 앞으로 발전 계획도 굉장히 많고 일자리도 많이 들어오고 분양가는 미친듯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가격대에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차대수, 세대 창고, 그 다음에 스카이라운지, 울산의 첫 포레나, 여러 가지 의미가 깊은 아파트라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관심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